것만 이렇게 정기적으로 해주셔도 그러면 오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거 넣으시는 것보다 훨씬 효과가 좋아요. 안녕하세요. 하수구의 제왕 부산친구들 최지사장입니다.
양부장입니다.
아, 어제 지금 목이 안 풀리네. 잠을 잘 못 자가지고 잠이 안 와서 새벽에 계속 막 이상한 꿈 꾸고 깨고 막,
피로가 많이 쌓였네요.
피로가 많이 쌓였어 지금. 가보자. 여기 3층이라 하거든.
여기서 물 쓰면은 바닥으로 이렇게.
네, 요 바닥으로. 아하, 그렇구나. 여기서 만나서 이쪽으로 해서
이거는 옛날 배관이네.
이쪽으로 요거 살렸겠다. 그러면
해지는 것 같은데.
여기는 물을 많이 안 쓰세요?
여기도 쓰는데 네, 여기는 바로 내려가요.
여기서는 괜찮아요. 그럼 요 중간에 문제가 있다는 얘기네. 일단은 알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라인 보고 어디가 막혔는지 보고 그리고 뚫는 작업 한번 해볼게요. 내시경이랑 샤프트 갖고 와보자. 샤프트 6mm면 되겠다. 길이가. 그지?
케이크 공방 같은데?
만들면서 데이트하고
같이 뭐 기념하는 케이크를 같이 만들어.
잠깐만.
아마 물좀 나올 것 같은데. 주름관이 아마 안 나왔네.
물이 좀 고여있네. 물이 많이 고여있고 바로 슬러지다. 바로 슬러지가 있네. 이렇게 노랗게 보이는 것들은 다 크림이나 유지방이나 아니면 그 동물성 기름에서 나오는 슬러지라고 보시면 돼요. 노란색은. 근데 좀 초입부터 이게 많이 차 있네요. 이렇게 계속 차 있네. 오케이, 돌려봅시다.
네, 돌려보겠습니다.
소리 들리지? 딱 그 위치가 소리 들릴 위치야.
여기 왔어요.
그지?
여기 싱크대 한번 봐볼게요. 네, 넣어주세요.
좀 걸쭉한 거를 밀어내면서 아까 좀, 아, 여기 엄청 걸쭉하다.
<laughs> 그 자리에서 돌릴게. 조금 더 돌려보자.
할게요.
오케이.
여기까지만. 어차피 저 앞이거든요.
지금 다 온 거잖아.
네. 아까 제가 저쪽에 내려가는 거 한번 살펴볼게요.
뚫린 건 잘 뚫렸다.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물 아직 잘 내려와요.
오케이. 사장님, 지금 이제 배관 내부가 보이시죠?
네.
아까는 하나도 안 보였는데, 예, 이렇게 다 보여야 정상이에요, 사실은.
아, 네.
지금 여기가 위치가 어디냐면 바로 그 저쪽 싱크대 물 내려오는데 바로 옆이거든요. 청소는 지금 여기서 저기까지는 잘 됐어요. 요거 제일 세게 틀고 요 뒤에 편도 지금 제일 세게 틀어놨는데 물 넘치는 거 없이 지금 물 잘 흘러갔거든요. 한번 받아서, 오케이, 여기 넘치는 거 없고, 오, 소리 좋아. 잘 내려간다. 오케이, 하나도 없다. 작업 잘 됐다.
몇 번 해봤는데 계속 막혀가지고.
안 되죠.
이런 음식물에 넣으면 아마 굳을 거예요. 오히려. 음식물 기름기는 비누처럼 바뀔 거예요.
일반적으로 요거 공용인데 효과가 그렇게 있진 않아요.
손으로.
예전보다 조금 더 심해져서.
<laughs> 이게 잘못 들어가서 이제 기름 성분이랑 반응을 하면 굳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요. 그 이물질 같은 거를 혹시 좀 쓰신 날에는 지금 얘기한 것처럼 여기 물 한번 받아서 한꺼번에 내려주시는 것만 이렇게 정기적으로 해주셔도,
매일 그냥 작업 끝나실 때
그냥 뜨거운 물 아니면 그냥
예, 그냥 물, 따뜻한 물 해도 되는데 뭐 상관없어요. 뭐든 따뜻한 물이면 더 좋고요.
그래서 한번
한번 받아다가 한 번에 훅 내려주시면, 예,
물 청소한다, 배관 물 청소한다 생각하시면은.
그러면 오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거 넣으시는 것보다 훨씬 효과가 좋아요.
동물 지방 또는 식용유 찌꺼기는 기름 성분으로 막혔을 경우 효과가 없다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요 성분도 차산화 염소 나트륨이고 요 성분도 차산화 염소 나트륨입니다. 둘 다 사실은 그 기름 성분은
사실 크게 효과는 없다고 봐야 돼.
아유, 장갑이다.
아까 걸렸어 여기 내시경 빼다가. 베이커리 커피숍은 더 잘 막히는 게 유지방이랑 밀가루가 잘 엉기는데 커피 찌꺼기가 거기 엄청 잘 엉겨요. 네, 내려갔어? 그래가지고 베이커리 카페가 저희가 많이 작업을 하는데 쓸어 내리는 것만 관리 잘 해주셔도, 여기가 구간이 좀 꽤 길어요. 아까도 보니까 거의 한 7m, 8m 가까이 되는데 그것만 잘 해주셔도 괜찮을 거예요.
<laughs>
네, 오늘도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현장이 엄청 막 버라이어티 하진 않았는데 다행히 그거를 잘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핸드폰 영상으로 녹화를 했는데,
교육적인 영상이네요. <laughs>
그러니까 베이커리 하시는 분들, 베이커리 중에서 그 케이크 같은 거 유지방이랑 밀가루랑이 얼마랑 잘 엉기는지, 진짜 죽처럼 돼요. 그래서 배관 설비도 일단 잘 해주셔야 되고 관리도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잘 하시면 저희를 최대한 늦게 보실 수 있을 거고, 저희 뭐 일하는 것도 좋지만 어쨌든 불필요한 비용이 지출이 안 되는 게 사장님들께는 더 좋은 거니까, 예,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하수구의 제왕 부산친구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지사장이었습니다.
양부장이었습니다.